오늘 말씀 제목이 하늘만 열리면 모든 것이 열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기는 기회란 걸 잘 아시죠? 위기. 평상시에는 보면 잘 몰라요. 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 평상시에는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 위기는 여러분, 위기일 때에 내 신앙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렇죠? 위기는 나의 신앙을 아주 성장, 이 깊어가는 계절 가을처럼 나의 신앙을 아주 성숙시켜 주시는 그런 과정. 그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그게 아마 정답일 거예요. 아람 군대가 여러분 이 사마리아를 포위했습니다. 아람 군대가 지금 사마리아를 포위했다. 여러분, 시간에 여러분 누구의 편이겠습니까? 포위한 사람의 편이겠죠. 지금 성 안에, 성 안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지금 포위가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뭐 처음에는 식량이 있겠지만 시간이 가다 보면 여러분 많은 물자를 준비한 아람은 유리하겠죠. 반면에 여러분 사마리아 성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뭐 굶어 죽는 그런 상황들이 어, 벌어지겠죠. 그러니까 시간표는 누구의 편이, 편이냐면 여러분 아람 편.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우리 앞에 육 장 이십오 절이죠. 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한번 눈을 한번 보실까요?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값에 은 다섯 세겔이라. 여기 보니까 세겔은 세겔. 그럼 세겔은 뭐냐면요, 우리가 받는 그냥 일하면서 받는 하루 일당, 또 데나리온, 그래서 데나리온 하루 일당 뭐 팔만 원 아니면 십만 원, 그 계산하기 좋게 여러분 십만 원, 하루 일당 십만 원 잡으면 여러분 이 나귀 머리 하나가 팔십 세겔, 팔백만 원, 팔백만 원, 팔백만 원. 비둘기 똥이 이걸 먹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비둘기 똥도 꽤 비싼 가격에 팔린다, 그런 말씀이죠. 오늘 말씀 앞에 보면요, 이 두 여자가 싸움이 붙어요. 마침 지금 왕이 지나갈 때 왕 앞에 와가지고 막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뭔 줄 아십니까? 어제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그 아들을 잡아먹은 거예요. 서로 약속해가지고. 너무 배가 고프다 보니까. 오늘은 당신네 아들 잡아먹자라고 약속했는데 아마 그 여자가 어제는 그 남의 아들을 잡아먹었는데 오늘은 자기 아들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차마 그 마음에 이제 어떤 변심이 일어났겠죠.
때마침 왕이 지나갈 때에 왕 앞에 호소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도 앞에 보면 나와요. 어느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지금 위기를 맞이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내일 이맘때에 모든 물가가 회복이 되어지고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 이 절에 한 장관이라고 나와요. 이 한 장관이 뭐라고 했느냐? 이것이 오늘 이 설교의 핵심의 키워드. 핵심의 키워드. 우리 말씀 제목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시작. 하늘만 열리면 모든 것이 열린다. 아멘. 자, 하늘만 열리면 모든 것이 열린다. 우리 이 절 말씀을, 그럼 한 장관이 뭐라고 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이 절 시작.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일 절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 나귀 머리 하나가 은 팔십세 개, 막 팔백만 원 가까이 한다, 그 말씀이잖아요. 물가 완전 폭등 일어나가지고 성 안에는 막 먹을 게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인데 오늘 엘리사가 일 절 말씀에 모든 물가가 정상적으로 되어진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 한 장관이, 한 장관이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느냐? 절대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한 장관을 보면서 믿음이 없으면 그 입이라도 닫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입이 방정이죠. 그 입을 열어가지고 엉뚱한 소리, 엉뚱한 소리. 그러다 보니까 엘리사의 저주를 통해서 뭐 죽고 마는 일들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 그런 말씀이죠. 하늘의 창을 내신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러분 하늘의 창이라는 말씀이 한 세 번 정도 나와요. 그럼 그 첫 번째가 어디에 놓은 줄 아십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죠? 아, 노아 방주 그 사건에 보면 그래, 하늘의 창이 열리지. 그죠? 하늘의 창.
이 깊음의 샘들이 터져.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하늘의 창이 열려. 그럼 그때의 대기하고 지금의 대기는 다르대요. 여러분 그때는 여러분 막 아담이 여러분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구백삼십 세, 그죠? 막 구백오십 세, 막 구백육십구 세, 므두셀라. 여러분 다들 구백 살. 지금은 여러분 뭐 얼마나 사십니까? 뭐 백 세 시대라고 말을 하지만 어쨌든 뭐 오래 살아도 백 년, 백 년. 이렇게 여러분, 어, 사람의 수명이 짧아지는 그 이유가 뭐라 그러던가요, 여러분? 오존층 파괴라 그러죠. 그 당시에는 하늘에 창이 있어가지고 대기권 밖에 물이 있었다는 거죠. 물이 있다 보니까 너무 살기 좋은 세상. 하여튼 이 우주로부터 막 나쁜 것은 다 차단시켜버리고 좋은 것만 다 받아들이는 그런 물. 그런 물이 하늘의 창이 열려가지고 노아 홍수 사건이 벌어졌다. 그때 보면 하늘의 창, 재앙을 내릴 때 보면. 그럼 오늘 두 번째 보면 이 한 장관이 하늘의 창을 내신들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십일조로 유명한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보면요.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하늘 물, 하늘 문. 그럼 그게 뭡니까? 하늘 창이죠. 하늘 창이죠. 그럼 이렇게 여러분 하늘의 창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늘의 창. 그런데 오늘 그 하늘의 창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한 장관은 하늘의 창을 계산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그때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이 몰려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그때 빌립이 등장을 하죠. 빌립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뭐 조금씩 받아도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부족하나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백 데나리온 돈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앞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이는 빌립을 시험코자 함이로라. 이렇게 나와요. 시험코자 함이로라. 시험을 했는데 빌립은 땡 낙제죠. 근데 그 바로 그 다음에 보면 베드로를 전도했던 안드레가 나와요. 안드레. 안드레가 여기 한 아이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 좀 형편없잖아요. 보잘것없잖아요. 그렇지만 그가 그 한 아이가 가지고 나온 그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왔더라. 뭐 그 말씀 뒤에 스토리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오천 명이나 먹고 남았더라. 열두 바구니에 거두었더라. 여러분, 안드레는 오늘 말씀의 관점을 보면 하늘의 창을 계산한 거죠. 비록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비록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것이었지만 예수님께 가지고 오면, 예수님께서 하늘의 창을 내시면 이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죠. 저는 이 아침 나와서 예배한 우리 모두가 우리 상황 가운데 좀 절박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절박한 상황. 오늘 굶어 죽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사마리아 성에 갇힌 사람들 여러분, 다 굶어 죽는 거예요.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절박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늘의 창을 내셔서 내일 이맘때에 모든 물가가 정상적으로 되어졌다. 정상적으로 되어진 그 부분은 뒤에 부분에 나오거든요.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람 군대가 다 도망가 버리는, 그러면서 음식과 뭐 고기가 차고 넘쳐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더라. 저는 이 아침 예배한 우리 모두가 우리의 인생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여러 많은 어떤 압박들이 있겠죠. 압박들. 이게 막 나를 둘러싸버린 거예요. 그냥 막 싸버린 거예요. 이거 어떤 게 있을까요? 경제적인 상황일 수도 있겠죠. 경제적인 상황들, 막 부도 직전에 와, 이 돈을 안 막으면 안 되는데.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건강적인 상황. 건강적인 상황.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여러 많은 상황들이 나를 막 압박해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늘의 창을 계산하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면, 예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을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열어주신다는 거죠. 우리 첫 번째 메시지까지 한번 보실까요? 자, 시작. 하늘의 창을 계산해야 합니다. 아멘. 하늘의 창을 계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우리 사 절 말씀 보실까요? 사 절 시작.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그럼 지난주 추수감사 주일 때도 우리가 나병 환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도 보니까 지난주에는 나병 환자 열 명, 사마리아 사람 한 명, 나머지는 아마 유대인이었을 것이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래서 감사와 은혜를 받고 감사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를 보니까 여러분, 이 나병 환자가 네 명이 나와요. 나병 환자 네 명. 그럼 나병 환자가 어떤 액션을 취했냐면요, 머리를 풀어헤치고, 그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고, 그리고 격리. 지금 여기도 보니까 사마리아 성에 살잖아요. 일반 백성들은 사마리아 성 캐슬 안에 안전하잖아요. 보호해 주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어디에 있냐면요, 성 밖에 격리, 전염이 되니까 가족들하고도 같이 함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지금 포위가 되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두 번째 메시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두 번째 메시지. 자, 시작. 안주가 아니라 전진해야 합니다. 아멘. 원래는 제가 저 앞에 기도 제목을 덧붙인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laughs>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이판사판. 그죠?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막 이게 뭔가 안주가 아니라 전진. 맞잖아요. 어, 네 명의 나병 환자, 몸도 불편한 그런 상황, 격리가 되어져, 이제 소망이 있나요? 그럼 그나마 여러분 구걸해서 아니면 가족들 중에서 조금 어떻게 도와줄 수는 있겠죠. 일반적일 때는. 근데 지금 아람 군대가 포위를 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성 안에서 여러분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나귀 머리 하나에 여러분 은팔십 세겔 팔백만 원. 안에서 여러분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니 아들들을 잡아먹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녀를 잡아먹는 그런 상황인데 나병 환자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이판사판. 그냥 아람 군대가 있는 적진을 향해서 가자. 가서 혹시나 좀 불쌍히 여겨가지고 먹을 걸 주면 그냥 먹고, 그럼 살고, 죽여버리면 그냥 뭐 죽자. 이런 마음으로 오늘 그들이 아람 군대 진영을 향해서 나아갔다. 그런데 그 네 명의 나병 환자가 걸어오는 그 소리가 오늘 성경 말씀하고 있죠. 큰 군대의 소리. 큰 군대의 소리. 마치 용병. 저 이스라엘이 동맹해가지고 지금 저들이 함께 연합을 해서 우리를 쳐들어온다. 그런 군대의 발자국 소리를 듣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데서 완전 공황장애, 맞죠? 막 두려움의 소리, 두려운 소리, 막 그런 공황장애를 일으키면서 그동안 뭐 솥단지, 뭐 말이고, 뭐, 뭐 낙이고, 오만 음식들 다 놔둬버리고 도망갔다라는 게 오늘 성경의 그런 말씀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요, 어떤 면에서는 오늘 이 나병 환자들의 이 모습을 보면 뭐 우리의 모습과도 뭐 비슷한 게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병 환자가 어떤 모습입니까? 약하다, 부족하다, 연약하다. 맞잖아요. 약하다, 부족하다, 연약하다. 우리의 모습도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마치 이판사판 죽으면 죽으리다. 그래, 이 모든 안주 이제 끝내버리고 죽으면 죽으리다. 막 믿음으로 막 도전! 그죠? 믿음으로 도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죽으면 죽으리다. 누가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던가요? 왕후 에스더. 맞죠? 왕후 에스더. 왕후 에스더. 지금 하만의 그런 계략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이 다 죽게 생겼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왕이 부르지 않으면 왕후가 나가면 죽, 죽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아이고 뭐 나는 왕후니까 아 백성들이야 죽든지 말든지 그게 아니라 안주가 아니라 챌린지, 도전! 믿음으로 도전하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높은 장대기에 하만이 매달리고, 그죠? 하만이 매달리고 모르드개도 살고 유대인들이 구원받는 그런 부림절의 역사가 성경에 여러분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나를 막 억압하는, 나를 포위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이고 뭐 될, 뭐 될 대로 되라 그게 아니라, 그래서 자포자기, 그래서 주저앉아 있는 굶어 죽어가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오늘 이 네 명의 환자처럼, 그죠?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선포하고 있죠. 우리 칠 절 보실까요? 칠 절 시작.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아멘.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십 절도 볼까요? 하나님 하신 일들입니다. 시작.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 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러다 보니까 막 음식이 막 차고 넘쳐나는 그런 일들, 그런 일들.
여러분, 제가 서론에 여러분 위기는 기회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위기는 기회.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왕은 이런 위기일 때에 누구를 의지했느냐? 누구를 의지했느냐? 지금 포로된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이 절 말씀이죠. 이 절을 보니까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 의지하는 자, 누구를 의지했다고요? 한 장관. 뭐 유능했겠죠. 그렇지만 믿음은 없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왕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이런 상황 속에 포위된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구를 의지했느냐? 엘리사도 아니에요. 그 한 장관, 한 장관을 의지했다, 사람을 의지했다 그 말씀이잖아요. 엘리사의 말 그대로 지금 이 한 장관은 죽고 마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결정적으로 항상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된다. 그런 말씀이죠. 이번 한 주간도 나를 엄습해오고 나를 막 포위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하늘의 창을 여러분 계산하시고요. 그죠? 하나님 열어주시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믿음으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